반갑습니다. 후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SPF 경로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P 주소 설정과 기본적인 OSPF 설정은 마무리가 되어졌고요. 이 경로 설정에 관련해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알투, 알쓰리 영역은 area 영, backbone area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나머지 왼쪽은 area 일, 오른쪽은 area 이로 어, multi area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현재 이 알원의 loopback에서 알포의 loopback으로 가는데 이 두 개의 경로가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십 점 대역으로 가는 경로와 이십 점 대역을 통해서 가는 경로. 이 오에스피에프에서의 metric 값, 어, cost라고 하죠. 이 비용은 대역폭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cost, 비용값은 낮아지게 됩니다. 이 대역폭 값을 어, bandwidth라고 하는데요. 이 bandwidth의 값을 십의 팔 승으로 나누는 것이 바로 이 cost 값이 됩니다. 자, 이때 어, 현재 어, 위쪽에서 같이 Fast Ethernet 경로라면은 십의 팔 승으로 나누게 되면 이 cost 비용이 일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그렇다라면은 만약에 이 경로가 일 기가 이상이 되면, 어, 기가 이더넷이 되게 되면 cost 값이 소수점이 나오게 됩니다. 이 소수점이 영 점 일이라고 나와버리기 때문에 최적 경로 계산하는데 회선의 링크가 고속일수록 점점 점점 최적 경로를 설정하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십의 팔 승이 아니라 뭐 십의 구 승 또는 십의 십 승 아니면 더 낮게 십의 육 승 이렇게 참조되는 요 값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기본값은 십의 팔 승이지만 auto 다시 cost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참조되는 값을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어, 조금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현재 어, routing table을 알원에서 보게 되면 이 사 점 사 점 사 점 사로 가는 데 있어서 목적지가 알원에서 이 십 점 대역을 통해서 가도록 routing table에 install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아래쪽 경로보다 cost, 비용이 훨씬 더 낮다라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현재 어, 요 인터페이스가 Fast Ethernet 영 슬래시 영 인터페이스가 되는데요. 어, 요때 요 위쪽의 인터페이스에서 요 cost 값을 훨씬 더 높여버리게 되면 아래쪽 경로가 비용이 낮아지겠죠. 자, 요렇게 어, 낮아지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맨 먼저 알원에 들어가서 내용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알원에서 참조되는 reference bandwidth 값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꾸기 위해서는 OSPF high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자, auto 다시 cost라고 하고 물음표를 한번 하게 되면 이 reference bandwidth 참조되는 bandwidth 값을 집어넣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면 어, 메가비트 단위로 일에서 이만큼의 수치까지 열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만약 기본값인 십의 팔승이 아니라 십의 구승으로 reference bandwidth를 바꾸고 싶다. 아, 그러면 요게 천이라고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십의 구승이 참조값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십의 십승을 reference bandwidth 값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공을 하나 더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메가비트 단위입니다. 메가비트. 자, 그러면 실제 바꾸는 방법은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routing table에 들어가서 아까 설명했듯이 경로가 십 점 대역으로 가는지 그거부터 확인을 하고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어, 여기 보면 사 점 사 점 사 점 사 대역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Cost 비용이 이십일이라고 나오고요. 십 점 십 점 십 점 이 어, 위쪽으로 가는 경로가 최적 경로다라고 알원의 routing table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에는 AD 값이죠. 기본 AD 값이고 어, O와 아이에이가 뜨는 거는 이전에 OSPF 기본 설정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이 동일 area, 아이에이는 inter area, 어, area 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십 점 십 점 십 점 이가 경유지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 목적지에 대해서 실제 그런지 traceroute를 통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합시다. Traceroute에서 사 점 사 점 사 점 사로 경로를 보게 되면 이 십 점 십 점 십 점 이 경로를 통해서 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때 이 아래쪽의 경로가 현재 여기에 나오는 이십일보다, 자, 요 말이 되겠죠. 알원의 routing table에 있는 내용대로라면은 여기서 사 점 사 점 사 점 사까지 가는데 이십일이라는 cost 비용이 걸린다라는 거고, 얘가 best route가 되어져 있다라는 얘기는 아래쪽 경로는 이십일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ost가. 자, 그러면 요 값을 어, 얘보다는 훨씬 더 크게 한번 줘볼 텐데요. 자, 그렇게 설정하기 위해서 자, 인터페이스 에프에이 영영인데요. Config interface 에프에이 영영에 들어가서 자, IP OSPF Cost라는 명령으로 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일에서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 cost 값을 줄 수가 있네요. 현재 어, 이십일이라는 값이 나오고 있는데 아래쪽 cost 비용보다 훨씬 높게 설정하기 위해서 그냥 천이라고 한번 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엔터를 치게 되면 더 이상 없죠. 자, 이렇게 cost를 바꾸고요.
자, show 아이피 route clear를 한번 시키도록 할게요. 자, routing table을 한번 clear해서 다시 받아올 수 있도록 어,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show 아이피 route 해서 다시 보게 되면 자, 출력되는 게 조금 어, 늦는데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 점 사 점 사 점 사가 목적지일 경우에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삼 경로가 최적 경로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때의 metric 값은 칠십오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아까의 routing table과 비교를 해보게 되면 차이점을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 아까 같은 경우에 십 점 십 점 십 점 이가 경유지였고 어, 이십일이었죠. 그죠? 이십일 그리고 아래로 가는 경로의 cost 값은 칠십오 였었는데 여기에다가 위쪽 경로를 천이라고 줬죠. 어, 그래서 어, 지금은 이렇게 요 경로가 천보다는 cost 비용이 낮으니까 이십 점 대역을 통해서 가게 되는데요. 자, 이때도 traceroute를 통해서 한번 실제 바뀐 경로대로 가는지, 자, 이번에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삼으로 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오에스피에프에서의 최적 경로, metric을 기준은, 최적 경로의 기준은 목적지에 대해서 이 cost가 비용이 가장 낮은 경로가 최적이 된다라는 얘기고, 이 명령으로는 변경할 인터페이스에 들어가서 아이피 ospf cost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이 cost 값을 변경할 수가 있다. 어, 그러면 실제 이 cost 값이 낮은 게 최적 경로가 되는데, 이 값을 변경함으로써 경로에 대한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처럼. 자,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의 경로가 나왔다 하더라도 어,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삼 경로가 장애가 발생하면 당연히 어, 십 점 십 점 십 점 이 경로가 활성화가 되어서 routing table에 업데이트가 되어 올라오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 요 경로에 어, 여러가지 오에스피에프에서 나오는 값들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요. 아까 얘기했듯이 동일 area, area 간에 학습한 경로를 나타내게 되고요. 자, 요거 외에 오에스피에프에 보게 되면 자, 위에 있는 오아이에이 외에 엔원, 이원, 엔투, 이투 이러한 여러가지 코드들이 보여지네요. 여기서 코드가 E든 N이든 똑같이 재분배라든지 어, 완전히 다른 에이에스 왔다든지 이 외부 경로를 나타내게 됩니다. 똑같이 외부 경로를 나타내게 되는데 어, E는 재분배했을 때의 외부 경로가 되고요. 이 N 같은 경우에는 not so stubby area라고 해서 엔에스에스에이 네트워크일 경우에 N 코드가 붙게 됩니다. 나중에 어, OSPF stub 설정을 할 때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자, 그거 외에 일과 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요. 어, 일 같은 경우에는 cost 값이 변동이 되는 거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cost 값이 고정이 되는 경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이쪽에 routing table을 봤는데 코드에 이원이라는 코드가 나오고 이렇게 뭔가 경로가 나왔다. 그러면 이 경로는 뭐다? 어, 외부 경로이되 cost 값이 변동이 되는 값을 가진다라는 거고요. 어, 만약에 코드에 엔투가 나왔다. 그러면 이 경로는 어떤 경로다? 어, cost 값은 고정되어 있는 not so stubby area 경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경로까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 기본적으로 이 오에스피에프에서의 경로 조정은 cost 값을 변경을 함으로써 어, 그러한 여러가지 부하 분산 또는 백업 설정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초반에 잠깐 봤던 이 참조되는 대역폭을 바꾸기 위해서는 routing 프로토콜 하위에서 auto 다시 cost 한 칸 띄우고 reference 다시 bandwidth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어, 메가비트 단위로 값을 입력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자, 지금까지 이 OSPF 설정에서 경로 조정에 대해서 어, 알아보았고요. 부가적으로 어, 몇 가지를 조금 더 같이 봤는데요. 어, 다음에도 어, 오에스피에프를 통해서 인증 설정하는 앞서 립이나 이아이지알피와 같이 보안성을 높이기 위한 인증 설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있는 관련되어 있는 어, 내용들은 어, 여러분들이 앞서 후티와 떠나는 네트워크 여행 일 부분에 어, 이게 일 부분에 있는 edushare 점 티스토리 점 컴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 또 좋은 경의, 좋은 강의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